구약 성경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려 심판하시는 도구들 가운데 주로 사용하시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전쟁과 기근 그리고 전염병을 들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8절에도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따르게 하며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 이방인들을 들어 치십니다. 그리고 흉년이 들어 양식을 구하려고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으로 내려갔듯이 하나님께서는 전쟁과 기근 그리고 전염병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이 모든 것들은 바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경계와 교훈을 삼으라고 기록된 것입니다. 즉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와도 같습니다. 그 사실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1절로 12절에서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에서 전염병은 주로 하나님의 징계나 심판의 도구로 많이 사용됩니다. 구약 성경 민수기 14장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각 지파에 족장된 자 한 사람씩 12명을 선발해 정탐꾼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40일 동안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이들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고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악평하면서 정반대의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곳의 백성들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로 우리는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와 같다고 말하자 그 말을 들은 온 백성들이 그때부터 하나님을 원망하며 밤새도록 통곡을 합니다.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다느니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해 칼에 죽게 하려는 것이냐며 심지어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까지도 합니다. 그러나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온 회중이 그들을 돌을 들어 치려고 하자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14장 10절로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모든 이적을 행한 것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너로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엇을 들어 치시겠다고 하시죠? 바로 전염병입니다. 결국 이들은 광야길 40년을 지나면서 모두가 멸망을 당하고 출애굽했던 사람들 가운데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천국으로 표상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듯이 전염병은 대체로 하나님을 멸시하거나 말씀을 거역할 때 나타납니다. 사무엘하 24장 2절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 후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자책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지만 이 일을 괘씸하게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통해 이스라엘을 치시겠다고 하시며 세 가지 재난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세 가지 재앙 중에 첫째가 7년 동안 기근을 내리겠다. 둘째는 왕이 대적에게 쫓겨 석 달을 도망다니게 될 것이라는 것과 셋째는 3일 동안 온역인 전염병을 내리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다윗이라면 이 셋 중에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무래도 3일 동안 내리시겠다는 전염병이 그중 가장 약한 듯이 보이죠? 역시 다윗도 선지자 갓에게 말하기를 사무엘하 24장 14절에 여호와께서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며 세 번째 재앙인 전염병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그 결과가 어찌 되었는지 사무엘하 24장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온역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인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3일 동안에 온역인 전염병으로 인해서 몇 명이 죽임을 당하죠? 무려 7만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 때에는 앗수르군이 남유다를 침공해 들어왔습니다. 그때 앗수르 왕의 부하인 랍사게는 열왕기하 18장 32절로 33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듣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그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능멸하는 말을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그가 건네준 항복 문서를 들고 성전으로 올라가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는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 말씀대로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군대를 쳐서 18만 5천 명을 죽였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군사를 친 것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이 사건에 대한 그 당시의 역사적 기록을 살펴보면 앗수르군이 전멸하게 된 그 원인이 전염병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룻밤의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무려 18만 5천 명이 전염병으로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이로 볼 때 실상 전쟁보다도 더 무섭고 치명적인 것이 바로 전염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소리 없이 다가오는 죽음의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사상자를 내면서 전 세계를 휩쓸며 온 인류를 공포와 두려움에 떨게 했던 코로나19는 과연 우연히 저절로 생겨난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일까요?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때의 징조 중 하나로 온역인 전염병을 말씀하셨듯이 지금 이 시대는 전염병이 창궐한 시대입니다. 에이즈로부터 시작해 조류 인플루엔자, 사스, 코로나에 이르기까지 갖가지 전염병으로 인해 온 인류가 온통 전염병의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 주춤한 코로나19는 과연 영영 우리 곁을 떠난 걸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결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더욱 강력하고 치명적인 다양한 변종 바이러스가 등장해 인류를 죽음의 공포 속으로 몰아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성경의 예언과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현재의 상황들을 고려해 볼 때 이 땅에는 이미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의 또 다른 총알 없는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같은 시점에 과연 우리가 무엇을 믿고 의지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 생각이나 세상적인 방법으로 닥쳐올 재앙들을 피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에 전염병이 창궐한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닌 모두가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서둘러 왜 하나님께서 이 같은 재앙을 내리실까를 심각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19가 가장 많이 발생한 장소가 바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9장 6절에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7절에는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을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심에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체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을 채우라고 하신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유 없이 재앙을 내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반드시 그에 따른 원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상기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증거대로 행하지 않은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44장 23절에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여호와의 법과 율례와 증거대로 행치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앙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미쳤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6장 15절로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나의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염병으로 재앙을 내리시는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인 계명을 준행치 않는 것이 재앙을 내리시는 이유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4장 1절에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재앙을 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재앙을 피할 길을 알려주시는 분 또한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렇다면 미구에 닥쳐올 이 같은 재앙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신구약 성경 전체에 걸쳐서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 유월절 진리 외에는 없습니다. 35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아 재앙을 면하고 출애굽한 사건은 신약시대에 있을 거울과 그림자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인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지막 재앙을 면하고 거룩한 하늘 도성에 들어가게 될 것을 구약의 역사 속에 모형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91편 7절에 천인이 네 곁에서 만인이 네 우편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재앙은 어떤 재앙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앞에 6절에 염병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애굽으로 표상된 이 죄악 세상에서 하나님의 계명인 새언약 유월절을 지켜 행하는 성도를 염병인 전염병에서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밑에 11절에도 보시면요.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로 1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에 지킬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